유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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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고 사랑하고 또 너무도 고마운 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친구 유정복이 정중하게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저는 인천시장 사 년을 하는 동안에 이 광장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늘 저는 감동으로 가슴이 뜁니다. 여러분들이 뜨거운 성원에 큰 힘과 용기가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일으켜주시고 저에게 힘을 주고 계십니다. 저는 이 순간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보답할 것입니다. 제가 보답하는 길은 바로 다시 인천시를 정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왜 여기 모였습니까? 잃어버린 사 년을 되찾고 우리의 꿈과 희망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아닙니까? 저 유정복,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월 구일 정권교체를 이루어냈는데 이제 왜 시장을 교체하고 새로운 시정부를 세워야 되는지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첫째는 지금의 박남춘 시정부는 인천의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사 년 전에 이 시청을 떠나면서 선거 패배한 아픔도 있었습니다만 더 아픈 것은 제가 꿈꿔왔던 인천의 발전, 미래, 희망이 혹시나 잘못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사 년 동안에 인천시정에 대해서 잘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장과 공무원이 잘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비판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현실은 제가 이루고자 했던 일들은 지키거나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라 부정되고 후퇴한 이런 현실을 보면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무지와 무능과 그리고 무책임, 거기에 불통으로 인천시 정부는 위기를 맞고 있는 것이 현실 아닙니까? 우리는 위기의 인천시를 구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삼월 구일 정권교체는 이루어졌습니다만 그 정권교체로 우리가 목표하는 대한민국의 성공과 발전, 인천의 미래와 번영, 이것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정권교체, 이것은 전제 조건일 뿐입니다. 바로 유월 일일 지방선거를 통해서 나라와 지역이 함께 발전하는 강력한 정부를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윤석열 당선인 경선 당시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일해왔습니다. 그리고 인천 총괄선대위원장으로 오로지 정권교체를 해서 밤낮 없이 일해왔습니다. 저하고 국가를 경영하고자 하는 의지와 철학과 그리고 비전을 함께 공유했습니다. 함께한 제가 윤석열 대통령과 유정복 시장이 함께하는 대한민국과, 대한민국과 인천의 미래 확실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월 구일 정권교체, 유월 일일 지방권력 교체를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정권교체, 진정한 대한민국의 미래, 진정한 인천시의 시민행복과 미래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과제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왜 그러면 시장이 되어야 하는가? 정권교체하면 되지. 왜 유정복인가? 사람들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유정복이 그래 일은 잘하는데 그런데 자랑할 줄도 모르고 홍보할 줄도 모르고 사람이 잘 모르고 그래.
뭐 그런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도 제가 자랑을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무엇이 진실인지는 아는 것이 우리 시민에겐 필요합니다. 저는 몇 가지 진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인천시장이 되어서 보고를 받고 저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삼부, 부채, 부실, 부패, 인천에 오명을 쓰고 있는 그 현실 속에서 이것을 제가 어찌, 어찌 헤쳐나갈 것인가. 여러분, 시장 되어서 보고를 받아보니까 채무 비율이 사십 퍼센트면 사실상 부도입니다. 인천시 채무가 삼십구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하루 이자만 십이억이 나가고 있었습니다. 일 년 이자가 사천억이 나가는 이 참담한 현실을 보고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눈물겨운 노력을 기울여 마침내 해냈습니다. 삼조 칠천억 원의 빚을 갖고 인천을 완전 재정 정상 단체로 만들었습니다. 누가 했습니까? 빚덩이 인천을 구해내고 재정을 정상으로 회복시킨 것은 자랑입니까? 진실입니까? 인천은 부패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부실의 문제, 이것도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각종 대형 현안 사업은 이루어지는 일이 없이 정체 상태, 답보 상태, 유보 상태였습니다. 방향조차 잡지 못하고 있던 제삼 연육교, 칠 호선 청라연장, 지티엑스 추진, 그리고 경인고속도로 지하 등 숱한 현안들이 그저 답보 상태에 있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한치도 진전된 게 없었습니다. 저는 발을 벗고 나섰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그동안의 모든 경험과 중앙권력의 네트워크와 그리고 우리 많은 공무원들이 저하고 힘을 합쳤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들을 풀었습니다. 지금 이것들이 다 풀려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시장이 안 되고 나서 좀 속도가 늦어서 걱정입니다. 지금 뒤늦게 뭐 착공식도 하고 이런 거는 좀 여러분들이 보실 겁니다. 수도권 매립지요? 한 치 앞도 진전이 없었던 것. 제가 사사협의를 통해서 수도권의 대체 매립지를 조성하도록 하고 매립지 땅을 전부 인천시로 넘기도록 하고 매립지 관리공사를 인천시로 이관하도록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난제를 해결한 것은 자랑입니까? 진실입니까? 저는 그리고 부패 문제, 그동안 지역적으로 인천은 부패로 많은 몸살을 안고 있었습니다. 저 유정복이 있는 동안에 인천시 역사상 가장 청렴 순위가 높은 지역을 만들었습니다. 깨끗한 시장 유정복과 함께하는데 어디 부패가 들어올 여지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부채와 부실과 부패를 걷어냈습니다. 이것으로 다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인천의 미래 희망을 만들어가는 일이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저는 인천의 가치를 높여나가기 위해서 총력 노력을 했습니다. 인천발 케이티엑스 누구도 생각하지도 않았고 말한 적도 없습니다. 제가 제일 호 공약으로 했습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년 만에 정부의 모든 절차를 마치고 이백팔십오억 국가 예산까지 확보해서 정부에서 바로 제가 시장 이제 끝나는 즈음에 이천이십일 년 바로 지난해입니다. 작년에 개통된다고 확정 발표했던 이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박남춘 시장 당선인 인수위에서 연기 발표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인천의 가치를 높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뭐 착공식인지 비전 선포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해온 것을 더 발전을 못 시킨 점, 이걸 제대로 해내는 것이 인천의 발전이라고 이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그뿐입니까? 저는 시장 되자마자 바로 인천의 상징 문학산 정상을 개방했습니다. 그동안 못 올라가셨지 않습니까? 이것은 인천의 가치입니다. 저는 인천의 시민으로 해왔는데 지금 뮤지엄 파크가 조성되고 있고 국립세계문자박물관, 해양박물관 이것이 지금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천의 각종 미래를 희망으로 만들어가는 세계의 복합 리조트, 인천의 가치를 빛내게 소위 말하는 보물섬 프로젝트, 인차이나 프로젝트, 정말 많은 일을 해오면서 우리 인천이 대한민국의 중심적인 도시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업을 해왔습니다. 인천의 가치 재창조 사업, 이거 자랑입니까? 진실입니까? 모든 객관적인 사실은 통계가 말해줍니다. 저는 시장 재임 시에 인천이 인구 삼백만을 돌파했지 않습니까?